안녕하세요. 토요일 아침 굿모닝 알티 안희묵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 저와 함께 토요일까지 굿모닝 알티로 함께해 주신 모든 꿈의 성도님들과 우리 꿈의 알티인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작년도 말에 Economic Review라고 하는 그 책을 보다가 그 경제 잡지예요. 제가 여러 권의 경제 잡지들을 구독을 하는데 거기에 이런 타이틀이 있더라고요. 인공지능보다 연결지능이 중요하다. 사실 지금 인공지능 기술이 개발되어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그런 사물, 인터넷처럼 가서 정말 우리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그런 적절한 대안들, 방법들을 제안해주고 또 이렇게 운영하는 걸 보면 정말 편리한 세상이 됐습니다. 근데 거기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인공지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연결지능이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 또 나라와 나라, 또 여러 가지 상황과 상황을 연결하여 최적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연결지능이 중요하다. 사실 이 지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회지능이 떨어지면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려워지죠. 정서지능이 떨어지면 사람들 공감하는 공감 능력이 떨어지고 또 상처를 받거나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도 정말 중요한 거는 저는 영적 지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적 지능이 높아야 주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적 지능이 있어야 열심만 내지 않고 핵심을 잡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섬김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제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다 신학교 들어가서 제이의 회심을 한 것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하이거든요. 내가 주의 이름으로 기적도 능력도 선지자 노릇하고 많은 일을 행하였지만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내가 버림받는다면 내가 열심히 살았던 인생이 무엇이 중요한가? 의미 없는 헛짓한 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했어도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의도와 다르게 신앙생활했다면 정말 안타까운 일 아니겠습니까? 사실 오늘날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는 분들도 있고 뭐 새벽도 빠지지 않고 나오는 분들, 아우 정말 존경합니다.
열심히 섬기고 헌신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일이 된다면 얼마나 억울할까요? 영적 지능이 좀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영적 지능이라고 하는 건 영적 분별력, 영적 지혜도 의미하죠. 오늘 본문에 보면 침례자 요한이 사역할 때에 많은 사람이 침례자 요한의 제자로 따라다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요단강가를 거니시고 요단 주변에 있으실 때에 이 침례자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말합니까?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정말 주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를 명확하게 파악하고 이야기하는 침례자 요한입니다. 그러면서 이어 삼십 절에 뭐라고 말해요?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나보다 더 나으신 분이고 훌륭하신 분이다. 나는 망하고 그는 흥하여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침례자 요한은 자기 역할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알고 사역한 것인데, 이 침례자 요한을 따라다녔던 수많은 제자 중에 이 말을 들었던 제자 두 사람, 그 중에 한 사람이 안드레입니다. 안드레가 뭐라고 이야기해요? 삼십오 절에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삼십일 절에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랐다 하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보면 자기가 따랐던 제자가 이 스승이 있는데 요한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게 인간적으로는 배신처럼 느껴져요. 그런데 요한은 괘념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역할이 바로 주님을 증거하고 그를 소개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당연하고 마땅하다고 생각했어요. 너무 침례 요한도 대단한 사람이지만 여기에 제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이 안드레, 예수님과 함께 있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대화를 통해 교제를 통해 아는 다음에 사십일 절에 자기 형제 시몬 베드로를 찾아가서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를 만났다. 저는 이 안드레가 참 대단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사람을 소개해 주는데 정말 천부적인, 사람들을 연결하는데 정말 은사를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영적 지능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 안드레를 통해 그걸 배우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따르고 열심히 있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확실한 복의 근원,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고 그분을 딱 붙드는 순간 그분을 자기 인생의 가장 중요한 분으로 여기고 그분을 따르는 거죠. 우리는 주님의 능력, 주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할 때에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을 따르고 주님을 믿는 믿음이 연약했을 때는 세상 것을 더 좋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믿고 양육하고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영적인 지능이 점점 성장하고 성숙해져 영적 분별력이 생기게 되어질 때에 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인지 중요한 것을 중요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되고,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얼마나 사소한지 사소한 것을 사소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되고, 세상의 그 어떤 것 사람이 나를 미혹한다 할지라도 사람의 관계보다 사람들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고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믿고 섬기고 가장 중요한 나의 스승으로 인정하며 사는 이것이야말로 영적 지능, 영적 지능이 높은 사람의 지혜로운 반응과 태도가 아닐까요? 여러분, 만약 여러분들이 운동을 할 때에 뭐 축구를 한다고 합시다. 그럼 조기 축구에서 공 조금 꽤 찬다는 사람을 스승으로 하겠습니까? 아니면 손흥민이 와가지고 내가 가르쳐 줄게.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손흥민 선수에게 레슨을 받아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무엇이 중요하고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영적 지능이 좀 높아져서 정말 내 인생에 먼저 구하고 가장 핵심적으로 붙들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의 기쁨이 되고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영적 지능이 좀 높아져서 잘 판단하고 분별하고 선택하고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올해 주일 예배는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오기로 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동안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정말 좋은 것, 영적인 것, 하나님 나라 것, 하늘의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그걸 선택하고 살아가는 영적 지능이 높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다닌 지 이십 년, 삼십 년 되었음에도, 양육받은 지 오래 되었으면서도 어린아이처럼 세상 것 따라가고 세상 것 좋아하고 세상 사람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가장 좋고 특별한 것인지 만물의 근원, 복의 근원, 축복의 근원이신 주님만 붙들고 주님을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분으로 여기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회적 지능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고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영적 지능을 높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내고 결단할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온전한 예배자로 살게 하시고 먼저 구하고 먼저 붙들어야 될 것을 먼저 할 수 있는 영적인 것, 믿음에 대한 것, 하나님에 대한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구원, 나의 영광, 나의 구원, 나의 영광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되시네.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우리 마지막 믿음으로 선포하며 찬양합니다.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